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오늘은 삼성 폴더블6 출시를 앞두고 많은 대학생과 직장인분들이 Z 플립6 사전예약 혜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 Z 플립 6의 경우 역대급이라 할 정도로 2024 최초의 AI 갤럭시 폴더블6이다 보니 더 그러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폴더블6 언팩에서 만난 폴드 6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Z 플립 6이 정말 잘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에 삼성 폴더블6 출시일과 함께 Z 플립 6 사전예약 사은품 혜택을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울러 공홈이나 오프라인 매장보다 훨씬 알뜰하게 사는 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갤럭시 폴더블6 출시를 앞두고 많은 분들이 설레입니다. 매년 있는 행사지만 단순히 무게를 줄이고 더 얇게만 강조하던 언팩 행사가 아니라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삼성 폴더블 6에서 폴드 6과 Z 플립 6 사전 예약을 두근거림으로 기다릴 정도로 완전한 업그레이드를 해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Z 플립 6의 경우에는 AP와 램, 배터리, 카메라 등 전작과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지요. 플립 5의 경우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 배터리였습니다. 이것을 AP의 성능과 전작의 3700mAh보다 더 늘어난 4000mAh로 기대가 됩니다. 아시다시피 지난번 갤럭시 24의 CPU인 퀄컴 스냅드래곤 8 3세대 프로세서는 이미 성능이 검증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갤럭시 Z 플립 6에 장착이 됩니다. 2024 AI 갤럭시 폴더블 6을 표방함으로써 더 높은 스펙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AP 외에도 램도 8기가 램에서 12기가 램으로 내장된다 하지요. 또한 삼성 지플립 6 하면 카메라가 중요한데 이번 갤24의 카메라와 동일한 5천만 화소의 카메라가 장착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갤럭시 Z 플립 6에서 만족스러운 것은 바로 OS 업데이트인데요. 이 업데이트가 될수록 새 것처럼 쓸 수 있는 환경이 되는데 이번 2024 갤럭시 폴더블 6에는 무려 이 OS 업데이트가 7년간 제공됩니다. 즉 Z 플립 6을 7년 동안 새 것처럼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해상도는 1080 곱하기 2640 화소에 6.7인치의 120Hz 화면 주사율을 가진 메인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는 3.4인치의 커버 스크린입니다. 이번 갤24에서도 AI 기능을 보여주었지만 이번 갤럭시 폴더블 6에서는 더 많은 AI 기능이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삼성 폴더블 6 출시일은 어떠할까요? 아시다시피 이번 직접 받아볼 수 있는 삼성 폴더블 6 출시일은 7월 19일입니다. 이번에는 Z 플립 6 사전 예약이 빠르게 7월 12일부터 18일까지 열립니다. 아시다시피 삼성 폴더블 6 중에서도 인기 색상의 용량은 빠르게 품절되기에 알아보셔야 합니다. 참고로 이번 Z 플립 6의 색상은 민트와 블루, 옐로우, 실버의 4가지 색상이 될 전망입니다. 보통 IT 경우 많은 대학생이나 사전예약 경험 직장인들의 경우 3사 대리점의 약정 있는 폰보다는 Z 플립 6 사전예약 혜택으로 가격을 낮춘 자급제 폰과 함께 사은품을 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고가의 요금제를 쓴다던가 사은품을 받아보고 결국은 2년까지 내돈내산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오프라인 대리점이 아닌 온라인 대리점의 경우 개인정보를 전송하는 부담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알뜰폰 요금제나 지금 쓰고 있는 폰을 유심 변경해서 자급제로 약정 없이 편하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Z 플립6 사전 예약에서 판매처의 사은품 혜택이 좋을 거라는 기사가 많죠. 개인적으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갤럭시 폴더블6 사전예약 혜택과 사은품 좋은 곳을 골라보았습니다. 수시로 확인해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바로 수정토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 폴드 6과 갤럭시 워치 7, 버즈 3까지 한 곳에 모았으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갤럭시 폴더블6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